그때 그 제가 아, 그 가지고 있는 벌은 돈이 그 당시에 에, 한 사천여만 원 정도.
음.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삼 학년쯤에는 그때 그 익산 시내의 그 단독주택 한 채 값이 삼백만 원 갔어요.
<laughs> 이야, 이거 정말. 네. 이야, 그 시내 다 사실 수 있었던 돈이네.
아, <laughs> 집 열 채 값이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그렇게 이, 이 크게 이렇게 키우실 수 있, 있었는지 정말 궁금해요.
지금 제가 이제 처음에는 어, 초등학교 사 학년 때로 기억되는데요.
네. 네네.
병아리 한 열 마리를 길렀거든요.
아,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네, 네. 외할머니께서는 이제 잡아먹으라고 주셨는데 <laughs> 제가 그것을 잡아먹지 않고 팔았어요.
아하. 아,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네. 그러니까 팔으니까 아, 그때 돈으로 어, 한 이천칠백 원, 한 삼천 원 이렇게 받은 것 같아요.
이야. 음.
그 닭 한 마리에 그때 한 이백오십 원, 삼백 원 정도 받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큰 닭이.
큰 닭이.
예.
병아리는 한 칠 원 정도로 기억돼요.
아.
그걸 팔아가지고 병아리를 또 백 마리를 산 거지요.
아, 그게 처음 시작이 그렇습니까?
처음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열 마리의 병아리를 키워서 팔아서 백 마리의 병아리를 샀다는 거죠?
예, 백 마리를. 네. 그럼 칠백 원 아닙니까?
아.
백 마리면은.
네네네.
그리, 그러고도 삼천 원이면은 이천삼백 원이 남죠. 어, 그래서 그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병아리 기르는 것 이런 걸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허. 음.
물론 지금도 제가 그런 쪽을 좋아해요.
네네. 네. 그게 열 마리에서 삼백 마리, 또 삼백 마리에서 계속 늘어났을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그럼 고등학교 졸업할 때 정도면 꽤 규모가 커졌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제가 처음에 병아리를 기를 때는 우리나라에 사료 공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개구리 잡아다가 깡통에 삶아서 사료를 만들어서 이제 닭을 키웠는데, 예.
어. 아. 아, 그렇게까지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네네네. 어허.
원가가 안 들어가잖아요. 사료값이 안 들어가잖아요.
아, 그렇지. 다 그냥 자연에 있는 거 갖다가 쓰는 거니까.
그렇죠. 어, 제 노력에 의해서.
음.
그러니까 팔면 거의 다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승승장구 했는데, 에, 고등학교 때쯤 되면 이제 규모가 커졌고, 그 당시는 우리나라도 배합사료 공장이 생겼어요.
어허. 음. 어. 아, 그때는. 예.
예, 그래서 제가 어, 배합사료를 공장하고 직거래해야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이제 사업자 등록을 이제 세무서에 내게 되는 겁니다.
음. 어, 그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근데?
어, 사업자 등록이 없으면은 공장 직거래가 안 돼요. 아, 네, 그 대리점하고 거래를 허-, 하면은 그 가격이 비쌉니다.
아, 그 당시에도. 어. 음, 음. 좀 비싸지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미 유통 마진을 없앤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어? 바로 직거래를 하는 거니까.
예, 직거래죠.
어, 그, 그, 그때도 그냥 집에서 키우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음. 그때는, 어, 제가 땅을 좀 사서 거기다 이제 양계장을 대규모로 지어서, 어, 이제 규모 있게 그야말로 사업을 이제, 예, 본격적으로, 어, 하게 된 거죠.
어, 벌써. 아, 네네. 음. 아, 아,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할 때 벌써 이미 기업이, 기업, 그러니까 기업, 그러니까 회사가 나름대로 이 모양이 갖춰지고 수입, 이 뭐, 이, 이런 지출 구조가 다 잡혀 있, 네네.
그 회사 모양은 아니고 어, 그 규모 있는 그 농가 수준이죠.
음, 네네.
지금 보면은 그때 이제 그 병아리를 생산하기 위해서 종란을 생산해야 되는데 그 종계를 한 사천 수를 길렀거든요.
네. 음, 어,
그러면 그 당시에 익산군에서 어, 가장 큰 규모의 그 이 양계 농가 이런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네네. 어, 이야, 그, 그, 그렇게 양계를 많이 하는, 그렇게 한 뭐 몇천 마리씩 하는 데가 없었습니까?
<laughs> 그 드물었죠.
아, 그렇군요.
어. 그때 그 제가 아, 그 가지고 있는 벌은 돈이 그 당시에 에, 한 사천여만 원 정도.
음,
어, 고등학교 삼 학년쯤에는 그때 그 익산 시내의 그 단독주택 한 채 값이 삼백만 원 갔어요.
고등학교 때. <laughs> 이야, 이거 정말. 네. 이야, 그 시내 다 사실 수 있었던 돈이네.
아, <laughs> 집 열 채 값이죠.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지방 아, 아, 지방 아파트 한 열 채 값 <laughs> 되는 거죠.
지금으로 따지면 뭐 엄청난 돈이죠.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 환율로 계산하면 그때 사천만 원이면 지금 얼마나 될까요?
<laughs> 예.
한 사십억 되는 거 아닌가요?
그, 그, 그러, 하여튼 몇십억은 되겠죠.
그, 그 정도 될 거, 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근데 그게 벌써 이미 고등학교 때 이루으신 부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때 이제 그 제가 아, 병아리 열 마리 키울 때는 꿈이 백 마리 키워봤으면, 꿈이라는 것이 또 백 마리 키우면은 한 천 마리 길러봤으면, 이런 것이 이제 꿈이었어요.
네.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무슨 사업으로 돈을 많이 번다든가 뭐 이런 개념보다는 병아리가 잘 자라서 아, 이게 더 늘어났으면 더 이런 생각을 하셨다는 건 거죠?
그렇죠. 아하. 예. 그, 그, 그렇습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어느 한 이렇게 또 지나다 보면은 그 이 불경기가 오게 되고, 그러면은 이게 적자가 나게 되고, 그러면은 이, 이게 아, 적자가 안, 안 날 방법이 없는가, 이런 걸 이제 생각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가공 공장을 만들어서 아예 가공을 해서 팔으면은 좀 아, 손해를 안 보겠다.
음, 네네네. 네네. 음, 음, 어허. 아, 아, 그러면서 자꾸 발전한 거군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된 겁니다.
어. 근데 그때 이미 뭐 무슨 이렇게 경제라든지 경영이라든지 이런 공부를 하신 건 아니었죠.
그 전혀 몰랐죠.
고등학교 때 이미 벌써 그렇게 한 거니까 그거는 그야말로 시장에서 터득한 그런 건가요?
음. 그렇습니다. <laughs>
이야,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예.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지요, 사실은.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누구나 그렇게 발전하니까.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까지 온 것은 어, 이런 것을 포기하지 않고 어, 꾸준히 했다는 거지요.
음,
그리고 항상 그 그때그때 만족하지 않고 어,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업그레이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예, 점진적으로 어, 진보해왔다는 거죠.
네네네. 음, 음. 아, 더 좋은 거. 어, 어. 음. 그래서 나폴레옹 모자 사셨어요?
이게 나폴레옹, 예.
아, 지난번 뉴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 그거.
<laughs> 나폴레옹, 제가 어느 한 날 그 저 차 안에서 뉴스를 들었어요.
예. 예.
나폴레옹 모자를 경매한다. 이게 이제 구십 년 만에 처음으로 프랑스에서.
오호. 네네. 어.
그래서 제가 어, 그, 그 나폴레옹을 존경했거든요.
어.
세계에서 역사적으로 이 지구상의 인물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사람이에요, 나폴레옹이.
네네.
제가 볼 때는.
어. 네.
그래서 나폴레옹을 그런 면에서 존경을 많이 했습니다.
음,
우리가 뭐 좋은 점만 존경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데 그 모자를 경매한다 이거예요.
어허.
근데 나폴레옹의 모자는 사진은 보면 나폴레옹을 기억을 못해도 모자를 보면 전부 다 이제 나폴레옹을 모르는 사람이 없죠.
음.
저 뭐 바이콘.
그렇죠. 예, 예.
그게 나폴레옹의 상징이거든요.
예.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것을 전시해가지고 나폴레옹의 그 역사를 좀 잘 기록을 지금 하고, 그것을 제가 또 영상 자료도 좀 만들고 해서 젊은이들한테 보여주고 거기에 제 생각도 좀 넣고, 그래서 이제 젊은이들한테 좀 보여주려고요.
음. 어허. 하고. 네네네. 어. 넣고, 어. 음.
보여주면은
음.
우리가 이십육억을 나눠주는 것도 참 좋은 일이지만 그렇게 기부하는 것도, 저렇게 기부하면 앞으로 일 년, 십 년, 백 년간 계속 보여줄 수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그러면 그걸 보, 본 젊은이들이 만 명 중에 한, 한두 명이라도 저 같은 생각을 할 수 있다면은 그것도 사회의 기부 아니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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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